집에 혼자 있을 때 TV 그냥 켜두시나요? 보는 것도 아니고 듣는 것도 아니고 그냥 소리만 틀어놓는 경우 많습니다. 영국에서 십오만 명 이상을 십 년 넘게 관찰한 연구에서 이 습관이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티비가 배경소음이 되면 뇌는 판단도 선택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연구들에서는 하루에 여러 시간 티비를 켜두면 몇 년 뒤 기억력이 저하되는 경향이 관찰됐습니다. 그럼 티비를 보면 안 된다는 뜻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같은 시간이라도 컴퓨터 사용이나 학습처럼 뇌를 쓰는 활동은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차이는 하나입니다. 수동적이냐 능동적이냐. 뇌는 가만히 있으면 늙습니다. 오늘부터 TV 보면서 생각을 짧게 말로 표현해 보세요.